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이용하고 받는 영수증은 리턴을 해야 할 때 필요하지만 그중 종이 영수증에서 인체에 해로운 독성 화학물질이 검출돼 비상이 걸렸습니다. 월마트와 맥도날드 등 대형 체인점들과 대다수 사업체들, 식당 등에서 발급하고 있는 종이 영수증에서 BPA 또는 BPS라는 독성 화학물질이 검출됐다고 CBS 뉴스가 27일 보도했습니다. 특히 조사한 종이 영수증에 무려 80%나 이 독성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이 방송은 경고했습니다. 플라스틱을 만드는 데 쓰이는 이 독성 화학물질이 손의 피부를 통해 인체에 들어가면 호르몬을 교란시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위험이 높아진다고 이 방송은 밝혔습니다. 비영리 환경보건단체인 이콜로지 센터가 미 전역에서 22개 주와 워싱턴 DC에 있는 144개 체인점을 조사한 결과 종이 영수증의 80%에서 독성 화학물질이 검출됐다고 밝혔습니다. 이들 업체들의 대다수는 올 연말까지 독성 화학물질이 없는 종이 영수증으로 완전 교체하겠다고 약속했다고 이 단체는 전했습니다. 독성 없는 종이 영수증으로 전면 교체를 약속한 사업체들의 장소가 9,000곳에 달한다고 이 단체는 밝혔습니다. 사업체들에서는 이 화학물질을 코팅하는 데 쓰지 않은 종이 영수증으로 손쉽게 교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 단체는 강조했습니다. 또한 소비자들은 종이 영수증을 맨손으로 만지지 말고 특히 자녀들이 터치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한다고 이 단체는 지적했습니다. 나아가 아예 종이 영수증을 받지 말고 이메일 영수증으로 보내달라고 요청하라고 권고되고 있습니다. 불행 중 다행으로 이번 조사 결과 한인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는 대형 업체들에서는 독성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은 종이 영수증을 이미 발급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독성 화학물질이 안 들어간 종이 영수증을 발급하고 있는 대형 업체들은 코스트코, 스타벅스, CVS, 베스트바이, 타겟 등이 있다고 CBS 뉴스는 보도했습니다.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.